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공짜로 매일 아침 암 치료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현옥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두렵고 걸리기 싫은 병 무엇인가요? 많은 사람들은 아마 암이라고 대답하실 것 같은데요. 모두가 두려워하는 이 암, 매일 아침 이것으로 암세포를 죽일 수 있는 방법이 화제입니다. 공짜라서 더욱 솔깃한 정보 바로 공유를 해드릴게요. 여러분, 아침 기상하실 때 가장 먼저 어떤 일을 하세요? 격한 스트레칭을 하시는 분들, 몽롱한 기분을 잠에서 깨려고 또 커피를 드시는 분들, 이 각성을 위해서 담배를 태우시는 분들, 아침이 힘들어서 어떻게든 잠을 떨치려고 하는 이 행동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지금 이 행동들을 계속 하신다면 여러분은 암에 걸릴 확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저는 아침에 깨면 이 뇌를 깨워주기 위해서 한 20분 정도 침대에서 그냥 멍하게 <laughs> 누워 있는데요. 사람마다 굉장히 이제 루틴이 다르겠지만 오늘 말씀드리는 이 정보를 자기 마음속에 많이 체화를 하시면 아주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 몸에는 하루에도 수천 개의 암세포가 생깁니다. 이 암이라는 것은 보통 인체의 세포들이 정해진 위치에서 정해진 형태의 일정 크기로 자라나는 것에 반해서 이 암이라는 것은 DNA의 돌연변이가 생겨서 크기와 모양이 일정하지 않고 무작위의 위치에서 계속해서 자라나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요. 하지만 이 매일 생기는 대부분의 암세포는 면역체계의 통제로 인해서 제거가 되지만 여러 원인에 의해서 통제가 되지 않을 때 이 암세포가 계속해서 분열을 하고 종양으로 발전을 해서 악성 종양, 즉 우리가 진단받는 진짜 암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확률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아침에 공복 상태에서 몸으로 들어오는 것들은 체내 흡수가 잘 되기 때문에 몸에 아주 큰 영향을 끼칩니다. 이 나쁜 것은 더 건강에 악영향을 준다는 건데요. 그럼 뭘 해야 공짜로 암세포를 사라지게 하느냐고요? 귀를 쫑긋 해주세요. 세계적인 신경과학자이자 수면 전문가인 매슈 워커는 저서 우리는 왜 잠을 자야 할까를 통해서 수면 부족은 느린 형태의 자기 안락사라고 했습니다. 밤에 잠을 잘 못 자면 낮에 피로감이 크고 인지 기능도 떨어지게 되고 또 불면증이 지속이 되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과 같은 심혈관계 질환 발병 위험도 올라갑니다. 이 반대로 숙면을 하게 되면 수면 중에 뇌에서 분비되는 멜라토닌에 의해서 NK세포를 자극함과 동시에 이 백혈구 감소를 억제해서 면역력 증진에 도움이 되는데요.
7시간 푹 주무세요, 여러분. 저는 항상 7시간 꿀잠을 잡니다. 이 잠자기 전에는 휴대폰을 좀 멀리하고 그래도 잠들기 힘들다면 암막 커튼과 안대, 귀마개를 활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또 불면증이 심하다면 전문의의 도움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암세포를 죽이는 습관 두 번째는 물입니다. 여러분, 물 드셔야 합니다. 매일 약 2.5리터의 액체를 섭취하는 사람은 방광암에 걸릴 위험이 24%가 적다는 연구 결과가 있고요. 물을 많이 마시면 이 장운동이 원활해져서 배변을 잘 하게 되고 또 발암물질과 대장 점막이 접촉하는 시간이 짧아져서 대장암에 걸릴 확률이 줄어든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물을 무작정 많이 마신다고 좋은 것은 아닌데요. 물을 마시는데도 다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입안을 축인 다음에 삼킵니다. 이 방법은 생체 반응으로 갈증 중추에 전달을 해서 몸의 세포가 수분의 진입을 인지해서 충분히 수분을 흡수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하는데요. 또 두 번째로는 천천히 마시는 겁니다. 체내는 화로와 같기 때문에 물을 한 모금씩 천천히 마시게 되면 몸이 신진대사가 일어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갖게 된다고 합니다. 특히 이 아침 첫 물 한 잔 좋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출근 전에 자동차의 시동을 먼저 켜놓는 것처럼 우리 몸도 아침에 눈을 뜨고 마시는 이 물 한 잔으로 뱃속에 있는 여러 장기들을 깨우는 역할을 합니다. 저도 아침에 일어나면 물 한 잔을 꼭 마십니다. 이 물 마실 때 첫 모금은 약간 헹궈내고 입안의 세균들을 조금 배출한 다음에 마시는데요. 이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야, 이 찬물은 안 좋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직 과학적으로는 정확하게는 밝혀진 바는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견해는 많죠. 된다 안 된다로 걱정은 하지 마시고요. 자신이 마셨을 때 편안하게 맞는 온도의 물을 선택해서 드시면 됩니다. 이 물이 몸에 좋은 건데 마시기 전부터 걱정한다면 이 습관을 들이기가 어렵잖아요. 이 마지막으로 암세포를 죽이는 습관 세 번째는 아침 식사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침 식사로 뭘 드시나요? 달달한 커피 한 잔 또는 시리얼? 저는 사실 아침에 시간이 없어서 많이 거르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아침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오첩반상과 함께 든든하게 시작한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제한된 시간 안에 빠듯하고 분주하게 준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그런데 아침부터 당이 과한 음식들이나 이것저것 다 갈아서 몸에 좋다고 생각하시고 또 즙을 섭취하시게 되면 혈당 폭탄이 몸에 투척이 돼서 큰일을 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액상으로 들어가는 물질들은 아주 빠르게 혈당을 올리고 또 혈당을 낮추기 위해서 인슐린이 대량으로 분비가 되게 되죠.
이때 분비되는 인슐린과 인슐린 유사 성장인자 IGF-1은 암세포의 증식과 성장을 도울 수가 있고요. 이 IGF-1을 줄이는 작용을 하는 IGF 결합 단백질은 감소를 시켜서 더욱더 종양의 성장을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즙이나 음료보다는 콩, 생선, 새우, 두부와 같은 양질의 단백질 및 식물성 단백질과 잡곡, 과일, 야채 등 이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골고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커피가 정말로 먹고 싶다면 아메리카노를 마셔주세요. 이 쓴 커피가 단 커피보다는 몸에 덜 무리를 주거든요. 이 대신 우선 동물성 지방과 패스트푸드, 가공식품 등의 섭취를 줄이시고 특히나 이 트랜스 지방과 포화지방의 섭취는 반드시 줄이셔야 합니다. 이 암세포 증식에 영향을 주는 밀가루, 설탕, 꿀과 같은 단순당의 섭취도 당연히 줄이는 것이 좋겠죠. 이런 식습관은 출근하는 평일에도 늦잠을 자고 싶어하는 주말에도 규칙적으로 이어져야 하는데요. 규칙적인 시간에 이루어지는 아침 식습관은 체중 조절 중인 다이어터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꼭 추천드리는 암 예방 공짜 습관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공짜 암 예방법, 혹시 너무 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이 방법들이 여러분들의 매일의 습관이 된다면 앞으로 10년, 20년 후에도 암 때문에 걱정할 일은 없으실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건강은 미루면 미룰수록 나에게 독이 됩니다. 지금부터 정신을 바짝 차리고 챙겨야 하는 게 내 건강인데요. 좋은 정보 묵혀두지 마시고 함께 습관화 해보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께 건강한 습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현옥 원장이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